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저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러 번 다윗을 너희의 임금으로 세우기를 구하였으니 이제 그대로 하라. 여호와께서 이미 다윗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종 다윗의 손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과 모든 대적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리라 하셨음이니라 하고, 아브넬이 또 베냐민 사람의 귀에 말하고 아브넬이 이스라엘과 베냐민의 온 집이 선하게 여기는 모든 것을 다윗의 귀에 말하려고 헤브론으로 가니라. 아브넬이 부하 이십 명과 더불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아가니 다윗이 아브넬과 그와 함께 한 사람을 위하여 잔치를 배설하였더라. 아브넬이 다윗에게 말하되 내가 일어나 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내 주 왕의 앞에 모아 더불어 언약을 맺게 하고 마음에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시게 하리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아브넬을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가니라. 아멘. 다윗은 인간적으로 아브넬이 자기를 찾아와서 이렇게 언약을 맺기를 원했을 겁니다. 그리고, 어, 그 일을 기뻐했겠죠. 왜냐하면 다윗이 지금 현재는 왕은 왕이지만 어떤 왕이에요? 부분적인 왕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에는 열두 지파가 있는데 지금 다윗을 왕으로 섬기는, 왕으로 옹립한 그런 지파는 딱 한 지파죠. 그래서 이 유다 지파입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의 왕으로 지금 헤브론에서, 어, 일을 하고 있는데, 왕의 직무를 감당하고 있는데, 아브넬이 그에게 전령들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 아브넬이 다윗을 도와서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세워주겠다는 그런 마음을 은근히 전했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이 실무진에서 그런 얘기들이 오간 다음에 아브넬이 이제 다윗과 직접 언약을 맺는 그러한 일을 위해서 헤브론으로 오는 그러한 상황을 오늘 본문은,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정치적이고 외교적이고 군사적인 그런 노력이 이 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나 통치자에게 필요합니까? 필요하지 않습니까? 필요한 일이죠. 다윗도 당연히 한 나라의 왕이고 또 그가 이 나라 전체의 열두 지파를 통합하기를 구하는 그러한, 어, 전체의 왕이 되기를 꿈꾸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정치적이고 외교적이며 또 군사적인 노력과 계획이 필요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뜻하지 않은 것을 추구한다거나 혹은 자기가 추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억지로 추구하거나 혹은 그 모든 일들에 의해, 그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아니하고 그 영광과 주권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는다면 이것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나라가 그냥 일반적인 나라가 아니라 어떤 나라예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나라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들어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계획하신 나라이기 때문에 이 나라의 진정한 왕은 다윗도 아니고 이스보셋도 아니고 아브넬은 더욱더 아니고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라고 해서 어떠한 정치적인 노력도 해서는 안 되고 다윗이라고 해서 어떠한 외교적인 노력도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물론 사람을 이용하고 또 사람 사이에 협상이 있고 또 이런 언약도 있어야겠지만 이 모든 일들 가운데 누구와 어떤 분이 주인이 되셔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주인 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다윗이 지금 행하는 그런 행보들을 보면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또 열심히 하나님을 또 따른다는 것을 우리가 아무도 부인할 수가 없죠. 하지만 몇몇 요소들은 상당히 위험할 수 있는, 지금 이 자체가 다윗이 하나님께 버림받을 만한, 사울처럼 하나님께 버림받을 만한 그런 위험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전히 위험성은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는 한치의 차이도 없이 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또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도 사람이기 때문에 때로는 이렇게 믿음 생활에, 신앙생활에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에 이러한 오름과 내림, 이런 진폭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께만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가 있지만, 또 어떤 때는 인간적인 생각들로 인해서 아, 이런 것들을 붙잡으면, 이거를 성공시키면, 이것을 잘하면 잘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생각보다 한 발짝 더 앞서갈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다윗이 그런 위험 가운데 있습니다. 그 위험 가운데 누가 있냐면 두 사람이 있어요. 한 사람은 누굽니까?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봤던 미갈입니다.
또 오늘 누구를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까? 아브넬입니다. 자, 미갈을 통해서는 어떤 유익을 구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까요? 지금 다윗이 얻기를 간절히 바라는 사람들은 북쪽 지파 사람들이에요. 남쪽 유다로는, 남쪽 유다 지파 사람들은 다윗과 친족일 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은 이미 다윗에게 기름 부어서 자신들의, 즉 유다 지파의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소위 말해서 잡은 물고기인 거죠. 하지만 다윗에게는 이 잡은 한 마리의 물고기보다 더 많은 물고기들이 남았죠. 열한 마리의 물고기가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유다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지파들이죠. 그런데 이 유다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지파들은 누구의 다스림을 받고 있었습니까? 멀리는 사울왕이고 가까이는 이스보셋이죠. 그러니까 이 다윗이 생각할 때에 저 이스라엘의 나머지 지파들의 마음을 얻으려면 내가 사울의 뒤를 잇는 왕이라는 정통성을 가져야 되는데, 그게 내가 아무리 주장한다고 되는 일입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고대 사회에서 왕의 적통, 즉 왕의 혈통 가운데 있지 않은 자가 왕위에 올라갈 때 가장 잘 사용하는 방법이 뭐였습니까? 왕의 그 왕의 후궁이나 첩을 아내로 드리거나 하는 그런 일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스보셋이 화가 났던 이유는 아브넬이 자기의 아버지 사울의 첩을, 가, 첩을 취했다, 간음했다, 이 일 때문에 화가 나는데, 여러분, 이전 왕의 첩을 아내로 취하는 것도 이 정치적인 정당성을 얻는데 상당히 도움이 됐는데, 심지어 이전 왕의 공주, 즉 이전 왕의 딸의 남편, 곧 이전 왕의 사위가 된다는 것은 얼마나 더 큰 정당성을 가져다 주겠습니까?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 본 것처럼 다윗이 아브넬에게 뭘 부탁해요? 다음에 올 때는 미갈을 데려와라. 그래서 미갈을 억지로 끌고 왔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아브넬입니다. 다윗이 시험에 빠질 수 있는 그러한 두 번째 시험거리가 아브넬이었다는 거죠. 자, 아브넬은 이 이스라엘의 이 사울의 아들 가운데 한 명인 이스보셋을 왕위로 올렸습니다. 그 모습을 다윗이 음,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겠죠. 그러니까 이 다윗이 볼 때에도 이 아브넬이 얼마나 중요한 인물인지, 저 사람 한 사람만 얻으면 이스라엘의 나머지 지파들은 저절로 나에게 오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졌겠습니까? 갖지 않았겠습니까? 가졌죠. 그래서 오늘 내용을 보면 다윗이 이 아브넬을 극진하게 대접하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아브넬과 함께 온 이십 명의 사람들에게 잔치를 배설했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굉장히 아브넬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다윗이 공을 들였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아브넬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다윗은 지금 당장 자기가 얻기를 원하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아브넬을 얻어야 됩니다. 아브넬의 마음을 얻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브넬이 그렇게 좋은 인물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러분, 만약에 아브넬이 다윗을 도와서 이스라엘의 나머지 지파들의 마음을 다 모아가지고 이 다윗에게로 끌고 와서 그들이 다윗의 백성들이 되게 했다 하죠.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서 어떤 일이 발생할 것인가? 아브넬이 여러분 지금 다윗과 언약을 맺을 때 일방적으로 다윗에게 퍼주기만 하겠습니까? 언약이라는 것은 쌍방간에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아브넬도 다윗에게 무엇인가를 요구했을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그게 정확히 드러나지 않지만 우리는 분명히 이렇게 예측할 수 있죠. 지금 다윗 주변에도 많은 사람들이 권력을 얻으려고 다윗에게 빌붙어서 그 사이에서 그 권력을 얻어서 다윗 다음에 제이인자가 되기 위해서 많이 애를 씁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였어요? 요압이었죠. 근데 여러분, 아브넬이 이제 다윗을 도와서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게 했다 하면 누구의 공로가 돋보이겠습니까? 아브넬의 공로가 돋보이겠죠. 그러면 당장 누구와 누구 사이에 싸움이 벌어지겠어요? 요압과 아브넬 사이에 싸움이 벌어질 것이고 이스라엘은 다시 둘로 나뉘어서 싸우게 될 것입니다. 겉으로는 통일된 왕국이지만 그 속에서 싸우고 다투고 분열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신제주광염교회라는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데 이 믿음의 공동체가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은 뭐냐면 사실 이단의 공격이나 또 뭐 사이비의 공격이나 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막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뭐 불신하는 마음을 가지고 공격하는 것이나 또 사탄의 공격이나 이런 모든 것이 아니라 가장 위험한 것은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이 서로 하나 되지 못하고 싸우고 다투는 일. 그것이 가장 위험한 일입니다. 그 사실을 알기 때문에 사탄이 직접적으로 이런저런 공격을 하기보다 은밀하게 성도들의 마음을 틈타고 들어와서 서로 섭섭하게 만들고 시기하게 만들고 질투하게 만들고 작은 문제 하나 가지고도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기를 원하면서 서로 다투고 분열하게 만드는 것. 이게 가장 위험한 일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신 것입니다. 뭘 아셨어요? 아브넬이 살아서 이스라엘 가운데에 뭔가 하나 중요한 직책을 갖고자 이렇게 추구할 때 분명히 그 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안에는 아주 위험한 상황들이 펼쳐지고 그것이 다윗에게 얼마나 큰 부담이 될 것인가 하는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열매로 안다는 그런 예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해야 되는데, 우리가 아무리 지금 이렇게 되면 좋겠다 하고 꿈꾸면서 추진하는 그 일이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우리가 기쁨으로 충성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열심히 노력하는 그 일들이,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그 일들이 우리 생각에는 좋은 열매를 맺을 줄로 알았는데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 참 안타까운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우리가 기도하면서 신중하게 우리의 그 모든 일들을 결정하고 노력해 나가야 됩니다. 다윗은 아마 지금 아브넬과 함께 이렇게 일하는 것이 후에 좋은 열매를 맺을 거라고 생각했겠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니었다는 거죠. 결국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나중에 아브넬이 이 역사의 현장에서 사라지게 하십니다. 물론 아브넬 입장에서는 섭섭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아브넬은 자기의 죄를 인하여서, 자기의 죄로 인하여서 이 역사의 현장에서 제거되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무고하고 아무 죄 없는 사람을 제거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지금 아브넬이 이 나머지 이스라엘의 나머지 지파 사람들을 다윗의 백성이 되게 하려고 이 이스라엘의 장로들에게 설득을 해요. 근데 뭐라고 설득하냐면, 다윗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세우신 왕이다. 그리고 너희가 여러 번 다윗을 왕으로 세우자고 부탁했지만 그때는 내가 그 일을 들어주진 않았다. 하지만 이제 보니까 이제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가 되었다. 이런 식으로 설득합니다. 그럼 여러분 참 이게 논리적으로 모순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우리는 다윗을 우리의 왕으로 원한다 라고 막 이렇게 주장했을 때, 그렇게 청했을 때, 그때 이 북쪽 지파들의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아브넬이 그 청을 들어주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보셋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고 자기가 실권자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둘 중에 하나인 것이죠. 아브넬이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했거나, 다음은 하나님의 뜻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뜻대로 했거나, 둘 다 문제가 있습니다. 둘 다 문제가 있지만 사실은 더 큰 문제는 아브넬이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자기의 사리사욕을 위해서, 자기의 권세를 위해서 하나님을 대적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거야말로 가장 하나님 앞에 정죄받을 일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차라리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했다면 변명의 여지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실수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제가 몰랐기 때문에 이렇게 잘못된 길로 갔습니다 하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근데 아브넬은 아주 교묘한 사람이었던 거죠. 실제적으로 자기 자신이 얼마든지 왕도 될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이 왕이 되면 골치 아플 것이거든요. 왜? 왕의 정당성이 없으니까. 그래서 허수아비 왕을 세워놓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놓고서 이제 와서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전형적인 정치인의 그러한 두 얼굴을 가진 모습인 것이죠. 말을 갈아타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사울의 정당성을 가지고 있는 이스보셋을 이용하는 것이 자기에게 유리하게 생각, 유리하다고 생각했다가 이제 와서 이스보셋과 자신 사이에 갈등이 생기니까, 문제가 생기니까 다윗에게 갈아타고, 왜? 지금 이 순간에 내가 다윗을 선택해야 내가 얻을 수 있는 가장 많은 것을 얻게 될 것이다. 이런 정치적인 계산이 나오니까 이제 갈아탄 것이죠. 이런 사람은 얼마든지 다윗의 등 뒤에서 칼을 꽂을 수 있는 사람이고, 얼마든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하나님의 뜻도 이리저리 마치 헌신짝처럼 버릴 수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당장 코앞에 있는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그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그냥 내 마음대로 이렇게 해석했다가 저렇게 해석했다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인이 아니라 내 뜻이 주인이고 나의 욕심이 주인된 그런 삶을 살지 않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설령 우리에게 좀 손해가 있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이런 손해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감수할 수 있는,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지켜가는 것이 곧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오히려 내가 손해를 보고, 오히려 내가 어떤 경우에는 수치를 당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내가 위험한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그 말씀을 지켜야 한다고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러한 경건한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경건한 다윗이 불경건한 아브넬과 친구가 되기를 원치 않으시는 것입니다.
결국 이 일에 있어서 아브넬을 하나님께서 사용하긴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넬을 통해서 이제 그가 물꼬를 터졌기 때문에 북쪽 지파 사람들도 이제 다윗을 왕으로 섬기게 됐습니다만, 그러나 결코 하나님은 우리가 악인과 더불어 짝을 이뤄서 하나님을 떠나는 그러한 악한 상황 가운데에 있기를 원치 않으셔요. 결국 하나님께서 정말 안타까운 방법입니다만 아브넬을 역사의 뒤안길로 이렇게 몰아내어 버리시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지막 한 가지만 정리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런 아브넬과 같은 사람, 특징은 무엇입니까? 내가 역사의 주인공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에서 아브넬은 비록 북쪽 지파들의 연합체의 실권자긴 하지만 왕은 아니에요. 그리고 다윗은 비록 한 지파의 왕이지만 왕입니다. 근데 왕과 대신이겠죠. 그러니까 이 아브넬은 대신 사이의 대화인데, 그래도 뭔가 예의를 지키고 뭔가 왕을 높여주고 이러한 마음이 있어야 겸손한 모습이 있는 걸로 보일 텐데, 오늘 본문에서 보이는 아브넬의 태도를 보면 계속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왕을 높여주겠다. 내가 왕을 이스라엘 전체 왕으로 세워주겠다. 내가 그 북쪽 지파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모아서 당신께 오겠다. 전부 이 아브넬의 말에는 뭐가 주인, 뭐가 주어예요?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주인입니다. 그래서 이 자기 자신이 역사의 주인공인 것처럼 생각하는 자를 하나님은 결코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기뻐하셔요? 그 마음에서부터 그의 말과 행동과 모든 것에 있어서 하나님을 주인 삼고 그의 언어에 있어서 그의 생각에 있어서 하나님이 주어가 된 자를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역사의 주인공은 우리가 아니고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실을 겸손하게 인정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우신 역사를 이루셔요. 개인적으로는 역량의 차이들이 있겠죠. 하지만 그 개인적인 역량의 차이로 역사를 주관하신다면 이 역사는 전부 똑똑한 사람들, 전부 힘이 강한 사람들, 전부 권력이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만 주관될 텐데, 여러분, 우리가 역사를 살펴보세요. 정말 그렇습니까? 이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죠. 이 오천만의 인구를 쭉 세워놓고 그 중에 뭐 점수를 매겨가지고 뭐 이런 항목 저런 항목 점수를 매겨가지고 맨 처음에 맨 앞에 맨 머리에 있는 사람을 이 나라의 지도자로 세웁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이런 것처럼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힘과 능력에 따라서 그들을 사용하셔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 앞에 정직하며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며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따르는 자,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기도하는 시간에 오직 하나님만 높이며 우리의 언어에 하나님께서 주어가 되시고 우리는 잠잠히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에 손과 발이 되어드리는 그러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브넬이 자신이 역사의 주관자가 된 줄로 착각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신 것을 봅니다. 그러나 다윗이 항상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기뻐하시며 그를 이스라엘 역사에 또 귀한 왕으로 세워주신 것을 봅니다. 하나님, 저희도 온전히 하나님만 높여드리며 우리의 언어에 하나님께서 주어가 되시고 우리의 주님이 되셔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기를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희를 기뻐하시고 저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하심이 이 시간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시요 이 모든 역사의 주인공이심을 고백하는 주님의 사랑하시는 자녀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에 나의 인생의 주인은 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기도의 제목들에도 하나님께서 주인 되셔서 이 모든 기도의 제목을 이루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의 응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